하더라? 어? 근데 너 있잖아. <clears throat> 너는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었어. 어? 너 이제 어떡할래? 박수박이 누나 화 많이 나셨다. 어? 너 이제 어떡할래? 어? 야, 정지당했냐? 어? 방송하다 꺼지더라? 응? 정지당한 거야, 뭐야? 어? 하도 욕을 그렇게 하니까 정지를 당하지. 응? 어? 야, 중간에 방송하다 꺼지더라? 방송 안 켜지냐? 어? 야, 방송 안 켜지냐? 너 정지당한 거 같다? 방송 못 켜는 거 보니까? 아이고, 이제 어떡하냐? 후원도 못 받고? 어? 어떡해? 이제 방송도 못 켜지고? 어? 아이고, 이제 수건도 못 받게 생겼네. 어? 야, 너 박수박이 누나 화 많이 나셨더라? 어? 응? 너 박수박이 누나가 화 엄청 많이 나셨더라, 너. 어? 너를 그렇게 도와주고 했던 사람을 그렇게 배신을 해버리고 배반을 하냐? 어? 왜? 박수박이 누나도 그렇고 레몬 누나가 철산용사님한테 후원하니까 배알이 뒤틀려? 어? 눈알이 뒤집혀? 어? 자숙하지 마. 네가 뭐 자숙할 놈이야, 네가? 어? 네가 한 번이라도 뭐 자숙한 놈이었어? 어? 응? 야, 박수박이 누나 화 많이 나셨더라? 응? 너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어? 야, 도와준 사람을 그런 식으로 그렇게 막 욕을 치고 막 그러냐, 지금? 응? 방송 안 켜? 어? 야, 박수박이 누나 화 많이 나셨어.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? 어? 아니, 네가 언제는 뭐, 어? 잘못했습니다. 용서해주세요. 두 번 다시 안 그러겠습니다. 네가 그랬던 놈이야? 자숙하지 마. 누가 자숙하라 그랬어? 응? 자숙하지 말라고. 어?
너 처음부터 시청자들을 너 돈줄로 봤잖아. 어? 너 돈줄 보고 너 접근한 거잖아, 시청자들한테. 안 그래? 어? 너 돈 보고 접근한 거 아니야, 시청자들한테. 어? 어떻게 해서든 감성팔이 해갖고 불쌍한 척 해갖고 돈 좀 받아보려고. 응? 맨날 일한다 그래놓고서 일도 안 하고 맨날 거짓말이나 하고 입만 열면 거짓말이고 입만 열면 구라야 아주. 어? 아니 니네 왜 그래? 아니 너 왜 그래 너? 어? 왜? 최선 형사님한테 후원이 들어오니까 배알이 뒤틀리고 눈알이 뒤집히더냐? <clears throat> 그러게 있을 때 좀 잘하지 그랬어. 어? 너 시청자분들한테 너 돈 보고 너 접근한 거 아니야. 어? 시청자들이 돈줄로밖에 생각 안 되지 너. 어? 돈줄로밖에 생각 안 되지. 어? 어떻게 해서든 불쌍한 척하고 어떻게 해서든 감성팔이 해갖고 후원받아 처먹으려고. 어? 시청자분들이 네 장난감이냐? 네 돈줄이야? 어? 야, 이제 막 나가네 이제. 어? 이제는 막 나가네? 어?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너? 어? 우육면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? 뒷감당할 자신 있어? 어? 야, 아주 대청이 나가대? 응? 적어도 레몬님이나 박수봉이 누나는 본인을 도와주셨던 분들이야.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. 그런데 그 사람들을 배신을 하고 뒤통수를 쳐? 너 처음부터 시청자분들을 너 돈 보고 접근했잖아, 너. 어? 아니야? 아니라고 해봐 어디. 어? 너 돈줄로 봤잖아, 너 시청자를. 어?
아니 누가 너보고 자숙하라 그랬어? 자숙하지 마. 어? 자숙하지 말라고 너. 누가 너보고 자숙하라 그랬어? 어? 이제 인생 막 나가기로 했냐? 어? 인생 막 나가기로 했어 이제? 어? 너는 있잖아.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었어 너는. 어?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어? 무슨 말인지 알겠냐고. 너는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었어. 응? 너 여성 시청자들한테 막 색드립 치고 성드립 치고, 어? 성희롱 발언했잖아 너. 어? 너 그거 큰 죄인 거 모르지? 어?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성희롱이야. 응? 자숙하지 마. 누가 너보고 자숙하래? 어? 자숙하지 말라고 개봉아. 어? 우육면 너 뭐하냐 지금? 어? 너 지금 뭐하냐? 어? 어? 야, 은혜를 원수로 갚네. 어? 본인을 도와주신 분한테. 어? 보도님 어서오세요. <clears throat> 어? 야, 레몬님도 그렇고 저기 박수박이 누나도 너 용서 안 할 것 같다 이제는. 어? 너 일을 너무 크게 벌렸어 지금. 어? 너 어떡하려고 그러냐? 어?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선을 막 넘어? 어? 야, 레몬님도 그렇고 박수박이 누나 지금 화 많이 났어. 응? 아니 어떡하려고 그러냐? 어? 아니 어떡하려고? 응? 이제 인생 점점 막 나가기로 했냐? 응?
너 만나는 사람마다 너 돈 보고 접근하잖아. 어? 이 사람이 돈 좀 많겠다 싶으면은 그 사람은 다 아부 떨고 애교업 떨고, 어? 너 어떡하냐 이제? 어? 이제 너 어떡할 거야? 어? 응? 지역 비하하고 발언 저거 하고, 어? 왜 그랬어? 어? 지 마음에 들면은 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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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자기 마음에 조금만 안 들면 욕치고 색드립치고 성드립치고, 어? 자기한테 쓴소리 좀 한다고 강퇴시켜버리고 팽시켜버리고, 응? 시청자가 본인한테 해주는 얘기에 귀를 기울여. 어? 그래야 성공하는 거야 그게. 어? 그게 성공하는 길이라고. 어? 쓴소리도 해줄 줄 알아야 진정한 시청자분이고 진정한 찐팬이야. 어? 돈만 줄 때만 좋아하지. 돈만 줄 때만. 어? 돈 줄 때만 좋지. 응? 돈 줄 때만 좋은 거지. 응? 너 어떡하려고 그러냐? 응? 왜 그랬어? 어? 너 후원이 목적이잖아. 어? 너 지금 박수박이 누나 화 많이 나셔서, 어? 레몬 누나도 마찬가지고. 일을 왜 그렇게 크게 벌리냐? 어?
후원 안 해줘도 된다고? 너 그거 진심 아니잖아. 어? 너 그거 진심 아니잖아. 어? 후원 안 해줘도 된다고? 너 그거 진심 아니잖아. 어? 너 후원 안 받으면 먹고 살 길 없잖아. 어? 너 누가 후원 안 받아, 너 후원 안 해주면 너 품비 어떻게 낼래? 응? 일자리도 안 구하고 일도 안 하면서 후원마저 끊기면 이제 품비 어떻게 낼래? 어? 고시원, 전기세, 어? 이런 거 어떻게 낼래? 어? 이제 후원마저 끊기면 전기세, 폰비 어떻게 낼래? 어? 뭐였냐고요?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, 형님. 방제가 뭐였느냐면요. 잠시만요, 형님. 응, 아니야. 소음순이 도사견 불기살처럼 늘어진 년아. 절대 자숙 안 해. 이거예요. 방제가 이거예요, 이거. 방제가. 응, 아니야. 소음순이 도사견 불기살처럼 늘어진 년아. 절대 자숙 안 해. 이게 방제예요, 이게. 너 이제 어떡할래? 어? 너 박수박이 누나 화 많이 나셨어. 응? 적어도 너를 도와준 사람이면 감사하게 생각을 해야지. 어? 더 말해달라고요? 잠깐만요. 그냥 이걸로 칠게요, 여러분들. 잠시만요, 여러분들. 그냥 채팅으로 칠게요. 자꾸 제가 말을 하게 되면 또 저기 박수박이 누나가 오해하실 것 같으니까 그냥 제가 채팅으로 칠게요.
이거예요, 이거. 너 진짜 어떡하려고 그러냐? 응? 응? 너 진짜 어떡하려고? 어? 응? 야, 너 큰일 났다. 너, 야, 너 박수박이 누나 너 화 많이 나셨다. 어? 철선 형사님은 그냥 본인 방송하세요, 그냥. 끄지 말고. 그냥 본인 방송하세요, 그냥. 철선 형사님은 그냥 개인 방송하세요. 끄지 마시고요. 응? 어떡할래? 응? 야, 너 이거 모욕이야. 박수박이 누나한테 그렇게 방제를 그렇게 걸어놓고 저렇게 하는 거. 어? 너 저렇게 방제를 걸어놓고 하는 거, 너 시청자를 아예 까버린 거야, 너. 네 방송에서. 너 저거 모욕죄 크다? 어? 너 저거 방제, 너 모욕죄 추가야. 어? 야, 시청자를 왜 건드려? 어?
야, 저거 모욕죄라고. 저렇게 방제로 걸어놓고 하는 거. 어? 저거 특정 다 된다, 저거. 어? 저거 다 특정이 되는 거야. 우육면. 응? 너 뭐 알고나 얘기하냐? 어? 너 저렇게 방제 걸고 하는 거 다 특정이 된다고. 응? 방제로 일부러 저렇게 걸어놓은 거야? 어? 박수박이 누나 일부러 저렇게 깔려고? 어? 야, 방송 다시 켰냐? 어? 아니구나. <clears throat>